어? 이 소리 뭐죠?
아, 이거 마침내 왔군.
저기 뭐가 왔단 말씀이세요?
어라, 어디 가니 대어봐.
누구세요? 어라, 이상하네. 아무도 없어. 그치만 현관문이 열려있는 걸 보면 역시 누가 온 거 아닐까?
당신이 정수정인가요?
네.
저기 난 있죠.
아, 네.
난 있죠. 송아라예요.
송아라 씨 라고요? 아, 참 예쁜 사람이다.
저기, 여기 대업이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네. 대엽을 말씀하시는 거라면 지금 저 안에 있어요.
대업아?
알아야!
정말? 정말 다시 돌아왔구나. 대업아!
저기, 송씨라고 하면 어쩜 혹시 12지에 속한 사람 중에 한 명일까?
넉 달 동안이나 어디 있었어? 왜 그동안 연락 한 번 안 한 거야? 난 말이야? 난 말이야?
보고 싶었어!
엄청 걱정했잖아!
슬슬 미닫이 문도 바꿀 때가 됐어. 시오 형.
왜 이 집안 사람들은 다들 남의 집 부수는 걸 좋아할까?
아, 저기.
아, 괜찮아, 괜찮아. 저건 다 아라 나름대로의 애정 표현이야.
그런 거예요? 저기, 그런데 어쩐지 사람이 갑자기 180도로 달라진 것 같아요.
아라 누난 감정이 고조되면 곧잘 저렇게 표현해. 특히 대업이를 상대할 땐 더욱더 그렇지. 겉보기엔 저래도 우리들보다 2살이나 위야.
그리고 12지 중에 한 사람이지.
역시 그랬군요. 그럼 아라온이 무슨 띠예요?
보면 알 거라고 생각하는데.
걱정하다 걱정하다 내 속이 다 탔다고.
대업이가 거의 죽을 지경에 처한 건 알겠어요.
어라.
대업아? 세상에 이럴 수가. 완전히 묵사발이 됐어. 대업아! 누가 이런 심한 짓을 한 거야?
바로 너야, 너.
아치!
꽤 춥네.
추워.
미안해. 대엽을 만나서 너무 감격한 나머지 있는 힘을 다해 기뻐하고 말았어. 미안해.
아까랑 완전히 딴 사람 같아.
그치만 대엽이 잘못도 있어. 넉 달 동안이나 모습을 감추고 연락 한 번 안 했잖아.
왜 내가 너한테 일일이 연락을 해야 되는 건데?
왜냐하면 우리들은 장차 결혼하기로 약속한 사이니까.
언제 결정했어?
어렸을 때 네가 색시로 삼아준다고 했잖아.
그건 네가 협박해서 마지못해 한 말이었다고.
결혼을 약속한 사람이 있었니? 너무 멋지다.
다행이네. 결혼 상대가 돼주겠다는 사람이 있어서.
축하해.
앞서 나가지 마!
여러 가지 면에서 12지끼리 결혼하는 게 가장 행복하다고. 물론 대엽인 정식으로 12지에 속한 건 아니지만 홀령이 쉰 어려움을 서로 잘 이해할 수 있고 무엇보다 같은 12지끼리는 꼭 껴안아도 변신하지 않잖아.
정말이네요. 껴안아도 변신하지 않네요.
봐, 유진이랑 안아도 안 변한다.
이유가 뭐야?
이유는 잘 몰라.
하지만 아라 말고 12지에 여자애가 두 명이나 더 있거든. 그 애들이랑 껴안아도 동물로 변신하지 않는 건 확실해.
네, 12지에 여자애가 두 명이나 더 있어요.
대엽아, 맨날 얼렁뚱땅 넘어갔는데 이번에 확실히 말해봐. 날 좋아해? 싫어해? 난 좋아해. 세상에서 제일 좋아. 우주에서 제일 좋아. 대엽을 위해서라면 매일매일 맛있는 밥을 짓고 바람을 피워도 한때의 방황이라고 여기고 너그럽게 용서해줄 거야. 이 세상 천지 어디에도 대엽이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은 나밖에 오직 나밖에 없다고 생각해.
잠깐만, 잠깐만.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그렇게 생각하냐고 묻잖아. 뭐라고 말 좀 해줘, 마!
대엽인 위협에 약하구나. 그러고 보니 수정이도 대엽이를 좋아한댔지? 고양이띠 팬이잖아.
네, 고양이띠 팬이에요.
라이벌이다.
네?
그치만 지지 않을 거야.
저기,
수엽인 대엽이 어떤 점을 좋아해? 난 다 좋아해. 무조건 다 좋아해.
야,
좋은 점도 나쁜 점도 모두 다 받아들일 수 있어. 대엽이가 진짜 모습으로 변해도 난 받아들일 자신이 있다.
더 이상 쓸데없는 소리 지껄이면 용서하지 않겠어.
너도 용서하지 않을 거냐?
용서해 주지 그래, 대엽아.
빨래가 다 끝났나 봐.
빨래라고?
아라 언니는 12지 중에 무슨 동물일까? 정말 궁금해. 어쨌든 같은 여자끼리니까 앞으로 사이좋은 언니 동생으로 지냈으면 좋겠다.
그거 대엽이 옷이니?
아, 깜짝 놀랐어요.
있지, 그거 대엽이 옷이야?
아니요. 이거 반장 거예요. 대엽이 건 이제부터 팔 거예요.
그럼 이건 내가 빨게. 대엽이 건 내가 직접 빨고 싶어.
그치만.
대엽이 건 내가 직접 빨고 싶다고! 빨게 해줘, 수정아.
아, 네. 그럼 부탁할게요.
아, 고마워.
아라 언니!
대여봐! 자자, 대여봐. 몽땅 몽땅 벗어 벗어 벗어.
아, 무슨 짓을 하는 거야?
빨리 할 거야. 내 맘 같아선 대여비를 통째로 빨았으면 좋겠지만 말이야.
아, 이게 또 웃기지도 않는 농담하지 마. 까불지 말라고! 예, 까불고 있어 진짜.
대여봐. 대여봐.
놔둬. 배고프면 제 발로 다시 돌아올 거야.
자, 무슨 일 있었어요?
대여비가 화내고 도망쳤어. 왜 그런 걸까?
저기, 대업이 아마 화가 난 게 아닐 거예요. 그죠?
냄새나.
네?
왜 이렇게 땀냄새가 많이 나는 거지? 이런 땀냄새 나는 옷을 그냥 입게 놔두는 건 니네 아내로서 자격 상실이야.
그럼 전 빨래가 끝난 반장의 옷을 널고 올게요.
세제는 이쯤이면 될까? 조금만 더 넣을까? 애정을 담아서 한 스푼 더. 아, 넣은 김에 몽땅 다 넣자.
아, 수정아, 저녁 창거리 사러 가는 거지? 같이 가자.
아, 그래.
아, 그래. 대업이가 들어오면 몸을 녹일 수 있게 따뜻한 차를 한 잔 대접해야지. <laughs>
이미 봐서 알겠지만 아라 누난 타고난 성격 때문인지 대엽이 말고는 아무것도 눈에 들어오지 않는 모양이야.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라 누난 나중에 커서 대엽이랑 결혼하겠다고 입버릇처럼 말해왔어.
아라 언니 정말 대단해.
대단해?
10년 넘도록 마음이 조금도 변하지 않고 단 한 사람을 계속 좋아할 수 있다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잖아.
그럴지도 모르겠구나.
나 있지, 아라 언니랑 친구가 되고 싶어.
수정이 너라면 좋은 친구가 될 수 있을 거야.
그렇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대여봐, 사랑 사랑해. 냄새 안 난다. 합격.
진짜 이런 꼴을 해갖곤 밖에 나갈 수도 없잖아.
빨리 마르게 좀 더 힘을 줘서 꽉 짤까? 대여봐. 어?
가! 야마, 그건 내 윗돌이잖아.
애정.
아약 떨지 마! 이건 꽤 마음에 들었었는데.
미안해, 대여봐. 지금 당장 꿰맬 테니까 잠깐만 기다려. 그동안 이거 입고 있어.
물에 흠뻑 젖었잖아.
그게 말이야. 있는 대로 다 빨았걸라.
다라고? 내 옷 다 빨았냐?
그게 말이야.
변명은 집어치워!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감기 들면 어쩌려 그래! 아!
아라야, 세제를 얼마나 넣은 거야?
잔뜩!
어? 탄내 나지 않아?
아, 맞아 주전자!
대업아, 비켜라. <laughs> 다들 새하얗네.
웃을 일이 아니잖아.
그럼 화낼게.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잘 알고 있어, 아라야.
일부러 그랬으면 가만히 있겠냐?
미안해. 대오빠? 미안.
사과해서 될 것 같으면 경찰이 무슨 필요가 있겠어?
그럼.
아프겠다. 아하, 뭐 여러 가지 일이 있었거든.
대충 어땠을지 상상이 가.
아, 저기, 저도 도와드릴게요.
아니야, 됐어.
아, 그치만 혼자선 힘들잖아요.
괜찮아. 내가 할게. 미안해. 부엌을 이렇게 엉망으로 만들어서.
나도 도와준다고 했지만 도통 말을 듣지 않아.
정말로 괜찮아. 다 나한테 맡겨.
네. 그럼 정말로 괜찮을까요?
아라 누난 저래봬도 꽤 야무진 편이니까 괜찮을 거라고 생각해.
아, 하지만 부엌이 엉망진창이라 저녁을 짓긴 좀 힘들겠어. 어쩔 수 없지. 오늘은 도시락을 시켜서 먹자. 아, 수정이가 차려주는 밥이 유일한 낙이었는데 말이야.
그런데 사고 원인 중 하나는 어디 갔어?
아, 삐져서 기분 나쁜 상태니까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아. 잘 먹었습니다. 하하, 먹긴 먹었다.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저기, 대엽이랑 아라 언니의 도시락이 남았네요.
아, 그렇구나. 대엽인 그냥 놔둬도 괜찮겠지 뭐. 응? 아라한테는 내가 가서 말해볼게. 아라야, 도시락 시켜놨어. 그만하고 식기 전에 먹어.
응, 고마워. 이따가 먹을 거니까 놔둬. 대엽인 아직도 화 안 풀렸어?
글쎄 어떨까. 위에 올라가서 아직은 안 내려왔거든.
시오 오빠도 화 많이 났지.
별로 화나지 않았어. 하지만 뭐 이번엔 약간 심했던 것 같아.
나도 이 집에서 살고 싶어. 대엽이 옆에 여자애가 있는 것도 불안해서 마음이 안 놓여.
여자애? 아, 수정이 말이야.
이렇게 된 이상 오늘 밤에 폭력을 써서라도 대엽이 내 거로 확!
안 돼.
시오 오빤 여자 흔들리는 마음을 조금 더 이해하지 못해.
잘 이해해. <laughs> 게다가 여자 이상으로 말이야.
자, 있잖아. 이럴 때는 시어 오빠 늑대 하고 놀려대야지.
<laughs> 시에 오빠!
야, 이 정도 게 아니라.
아주 깨끗해졌네. 역시 아라 언니도 대엽이도 아직까지 도시락에 손도 안 댔어. 아라 언니.
아, 이런 식으로 하다간 밤을 새도 안 끝나게.
아라 언니, 계속 혼자서 정리했구나.
아, 배고프다.
<laughs> 저기.
어?
저기 주먹밥 드세요. 여태까지 도시락도 안 먹고 굶은 것 같아서 주먹밥을 만들어봤어요. 좀 식어서 차갑겠지만 괜찮다면 드세요.
고마워.
<laughs> 그리고 저도 미닫이문 고치는 거 도와드릴게요.
어?
둘이서 하면 재미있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laughs> 그럼 도와줘.
네.
그리고
네?
주먹밥 하나 더 먹을래.
아이, 자요.
있지? 이것 봐봐.
와, 고양이네요.
<laughs>
<laughs> 그거 예쁘네요. <laughs> 저도 만들어봤어요.
그치? <laughs> 생쥐구나.
아, 알아보겠어요?
딱 보면 알겠는걸. <laughs> 예쁘다 그거.
<laughs> 칭찬해줘서 고마워요. 저도 여기다 붙일래요.
아, 좀 더 많이 만들어야겠다.
<laughs> 저도 좀 더 만들어야겠어요. <laughs>
아, 수정이 뭘 만들 거야? 난 있지, 개.
아, 그럼 저는
수정아,
네?
고마워. 앞으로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아, 네. 저도 그러고 싶어요. 대엽아, 혹시 저녁 때부터 여기서 꼼짝 않고 계속 이러고 있었던 거야?
까? 아, 오늘은 밑에 아라가 있으니까.
같이 있으면 안 돼?
그걸 말이라고 하냐? 그 녀석이랑 있으면 제대로 되는 일이 없어. 도대체 이유를 모르겠다고. 맨날 결혼이 어쩌고 저쩌고 어디가 잘못된 거 아니야? 정말 귀찮아.
난 있지.
어?
그렇게 누군가를 좋아할 수 있는 아라 언니가 참 대단하다고 생각해. 게다가 결혼은 역시 여자애들의 가장 큰 꿈이잖아.
아! 자, 대업이의 꿈은 반장한테 이기는 거야? 산속에서 수행까지 했다며.
어, 어. 시호 형한테 들었어?
수행하는 거 역시 힘들었겠지? 그것도 혼자서.
혼자가 아니었어. 사부랑 같이 수행했지.
사부님이라고? 그분도 무술 잘하셔?
그야 물론이지. 사부한테 걸리면 왕재수 유진이도 박살날걸. 사부도 송씨 가문 사람이지만 날 잘 이해하시고 어렸을 때부터 직접 무술을 가르쳐 주셨어. 우리 사부는 끝내주게 세다고. 산속에서의 수행은 무척 혹독했지만 무지무지 충실한 나날들이었어. 내일이 오길 몹시 기다렸지. 다음엔 어떤 기술을 가르쳐 주실까? 어느 정도 강해질 수 있을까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두근거렸어. 오랜만에 솜씨를 겨뤄보고 싶어지는데. 여자인 너한테는 지루한 얘기였겠구나.
전혀 그렇지 않아. 나 무술을 하나도 모르지만 조금도 지루하지 않았어. 그리고 무술에 전혀 관심이 없는 건 아니야. 저기 기술도 몇 가지 알고 있어. 그러니까 오른쪽 스트레이트.
엄청 못하네.
또 하나, 진짜 대업이의 모습을 발견했어.
맨 먼저 주먹은 그렇게 쥐는 게 아니야. 주먹을 잘 쥐어야지 세게 칠 수가 있다고.
언제나 화난 듯한 얼굴 뒤에 숨겨져 있는 서툴게 웃는 얼굴.
우선 이렇게 안쪽으로 말아주고. 어디 한번 해봐.
대업아! <laughs> 또 만나러 올게. 건강하게 잘 지내야 돼, 대업아.
너만 안 오면 난 아무 탈 없이 지낼 수 있어.
아침부터 기운이 넘치네요. 아, 대업이 정말 부끄럼쟁이야.
그런데 아라의 정체는 파악했니, 수정아?
부끄럽다는 거 아니야.
아직 못했어요.
보면 모르겠냐?
대업이 바보! 이별의 입맞춤을 해주려고 했는데 안 해줄 거야!
필요 없어.
난 대업이가 너무 좋아!
아, 안녕하십니까. 신문 배달 왔습니다. 전 이 근처를 담당하는 신문 배달 알바생이에요.
아, 수고 많으시네요.
아, <laughs> 오늘은 배달이 좀 늦었는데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오씨 알아냈어요. 아라 언니의 정체는 돼지였어요.
변신하고 난 다음에 말하면 뭐해?
아라 언니, 저 있잖아요. 아라 언니가 왜 그렇게 일편단심으로 대업을 좋아하는지 조금은 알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대업인 좋아할 수밖에 없는 장점을 잔뜩 가지고 있죠? 어이, 대업인 바람둥이!
아이, 저기.
바람 피워도 용서한댔잖아.
먼저 혼내주고 나서 용서해야지.
갑자기 무슨 짓이야?
어이, 저기. 제 말은 그런 뜻이 아니라, 저도 아라 언니처럼 좋아하는 사람이 가진 장점을 잔뜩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고 말하려고 했어요.
나처럼 말이야?
네, 그건 정말 본받을 만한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칭찬받았다!
옷이나 입어!
그럼 안녕. 다음에 올 땐 선물도 가져올게. 대어봐. 다음에 또 만나요.
왜 빤히 쳐다보는 거냐?
대업인 참 행복하겠구나 싶어서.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마! 지각하겠네.
나 참 난리 북새통에 정신이 없어서 옮겨 심지도 못했잖아.
반장, 비밀기지에 새로운 채소를 옮겨 심을 예정이야?
응, 딸기를 심으려고.
딸기? 나 딸기 정말 좋아해.
응, 좋아할 거라고 생각했거든.
어? <laughs> 저기. 해주지 않고 그냥 갈 순 없지.
필요 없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오.
저리 가!
갑자기 내 마음속에서 불가사의한 의욕이 솟아오르는 것 같아. 대업이에 대해서, 반장에 대해서 몇 가지 발견을 했지만 좋아하는 건 뭔지 싫어하는 건 뭔지 좀 더 제대로 알고 싶어. 아직 내가 보지 못한 여러 가지 면들을 좀 더 많이 발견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